지금 보시는 이 애니메이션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과정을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온라인 강의 플랫폼 콜로소와 함께하는 프로젝트였고 5주의 시간 동안 다른 예제 2개까지 만들어야 했어서 애니메이션 제작에 3주라는 시간을 잡고 제작하며 시간 알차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다른 예제는 단순한 씬이라면 이번 예제는 핵심적이어서 샷 연출도 넣고 러닝타임도 30초 이상으로 만들기로 계획했고요. 빡세게 작업해야 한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완성할 자신은 있었습니다. 어떤 주제로 만들지 고민하다 지금까지 만들어온 작업물을 보니 sci-fi 느낌의 작업이 많아서 사이버펑크풍의 애니메이션을 만들기로 결정했고요. 사이버펑크 하면 아마 네온사인으로 도배된 길거리가 떠오를 텐데 저는 그것보단 블레이드 러너 2049에 나오는 것처럼 어둡고 음산한 도시 느낌이 좋아서 메인 레퍼런스로 잡았습니다. 그렇게 메인 카메라 앵글로 사용할 목적으로 부족한 디자인과 그림 실력이지만 컨셉 아트를 만들었고 제작에 들어갔습니다. 전체적인 연출은 이 카메라 앵글을 포인트로 설정해서 처음에는 캐릭터나 배경을 가리다가 점점 장면이 드러나는 연출로 구성했고요. 평소에는 캐릭터부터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는 배경부터 먼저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근경 그리고 원경을 만들었고 지금 상태에서 보면 상당히 깔끔해서 좋지만 재질 입혀보면 그 느낌 싹 사라진다는 거 주의하세요. 메인 카메라 기준으로 보이는 부분만 모델링해서 각도가 약간 틀어지기만 해도 사용할 수 없게 돼버려서 다른 카메라 앵글이 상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들 때는 배경 단순한 블로킹 작업과 카메라 연출을 하는 레이아웃 작업 후 여러 앵글에서 보면서 샷에 나오는 디테일한 부분을 작업해야겠습니다. 배경 작업 후 캐릭터를 만들었는데 전에 만든 작업물과 비슷한 디자인을 썼고 사실 전에는 이 디자인이 아니라 다른 디자인으로 만들다가 마케팅 효과를 위해 더 이쁜 걸로 바꿨습니다. 기본적 형태의 base mesh부터 시작해서 remesh한 후 얼굴, 몸을 따로 sculpting하고 retopology를 한 후에 이어 붙여서 몸을 완성했습니다. 몸 부분이 아닌 헬멧이나 부츠 같은 경우도 sculpting으로 먼저 형태를 잡은 다음에 retopology를 하는 방식으로 작업했고요. 머리카락은 커브를 활용해서 만들었습니다. 프로젝트 조건이 블렌더로만 만들기여서 옷도 다 블렌더에서 모델링 했어야 했는데 다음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마블러스 디자이너 활용해서 옷 시뮬레이션까지 해보고 싶네요. 다음은 재질을 표현하는 작업인 쉐딩을 했는데 일단 전체 mesh에 간단하게 색 배치를 정한 다음에 자세한 표현에 들어가는데요. 기본적으로 Principled BSDF Shader 노드를 사용했고 텍스처를 연결하거나 세팅만 바꿔서 거의 모든 재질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노이즈나 보로노이 등 노드를 활용한 texturing 방식인 Procedural Texturing, 그리고 전에 구매해놓은 디테일 이미지 텍스처들을 섞어서 작업했습니다. 확실히 이미지 텍스처까지 사용해서 만드니 디테일하게 표현하기 좋더라고요. 캐릭터 mesh의 형태가 바뀌는 부분의 재질은 이미지 텍스처로 bake를 해서 형태가 바뀌더라도 텍스처가 유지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뼈대를 심어주고 조작할 수 있게 만드는 작업인 rigging에 들어갔습니다. AutoRig Pro라는 add-on을 사용했는데 유료지만 작업 시간을 많이 단축해서 강추하는 add-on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기능이 자동 rigging을 해주는 사이트 Mixamo처럼 목, 척추, 어깨 등 위치만 지정해주면 자동으로 뼈대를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기본적인 기능으로도 많은 rigging을 끝낼 수 있었지만 눈 깜빡임 표현이나 형태 보정 shape key를 추가하는 것 같은 customizing도 필요했습니다. 배경 shading도 비슷한 방식으로 만들고 추가적인 디테일을 위해 전에 만든 소품들도 가져와서 사용했습니다. 이후 카메라 연출과 캐릭터의 전체적인 움직임 표현 작업인 레이아웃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스토리보드를 미리 대충 만들어놨지만 실제로 만들어보니 제한적이거나 반복적인 샷이 많은 것 같아서 좀 바꿔서 연출했고 캐릭터도 더 잘 보이게 샷을 하나 더 추가하기도 했습니다. Animating은 레이아웃에서 만든 움직임을 기반으로 표현했고요. Lighting은 전체적인 분위기와 모든 샷에 적절한 lighting을 만드는 master lighting, 그리고 샷별로 캐릭터를 강조하고 이미지를 완성하는 shot lighting으로 나눌 수 있는데 reference에 따라 전체적으로 어두운 분위기와 건물의 실루엣이 잘 드러나는 안개 효과, 인공적인 조명을 만들었고 8개의 샷에서 캐릭터들이 적절하게 비춰지게 따뜻한 색과 청록색 조명 2개를 배치했습니다. 배경 조명에서 사이버펑크 느낌이 살게 움직이거나 색이 바뀌는 조명까지 넣었고 날아다니는 차까지 만들어서 움직였습니다. 움직이는 요소가 없었을 때는 죽어있는 느낌이 강했는데 이런 요소를 넣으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Shot lighting에서는 이 두 개의 라이트를 베이스로 캐릭터를 배경과 떨어지게 더 잘 보이고 입체감 있게 표현까지 해줬고요. 배경에 너무 어둡다고 생각되는 그림자 부분까지 채워줬습니다. 사실 3D 작업은 여기까지 해도 문제 없었을 텐데 연기 시뮬레이션으로 수증기 표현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만들었습니다. 이런 시뮬레이션은 다른 씬 요소들과 함께 있으면 rendering 하는데 오래 걸려서 다른 render layer로 분리해서 rendering 해줬습니다. 저도 한때 render layer 기능에 대해 이해를 잘 못했었는데 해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가장 핵심적인 기능이 원하는 컬렉션을 분리해서 따로 rendering 할 수 있다는 겁니다. Rendering은 EXR 시퀀스로 했고 패스별로 분리해서 denoising 후 layer에 저장되게 설정했습니다. 이 방식은 기본적인 denoising보다 깔끔한 결과를 주고 compositing 단계에서 더 자유로운 표현을 가능하게 합니다.
Compositing이라는 후보정 단계를 거치면 블렌더 작업은 끝입니다. 저는 씬 파일에 compositing을 하지 않고 파일을 새로 만들어서 하는데요. 혹시라도 compositing에 수정이 필요하면 쉽게 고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평소에는 compositing은 블렌더가 아니라 Nuke로 작업하기도 해서 원래 workflow에 더 가깝기도 하고요. 3D 씬에서 전체적인 느낌을 최대한 완성하고 compositing에서는 추가적인 렌즈 효과만 거의 만드는 편이라 큰 색보정은 없었습니다. 먼저 rendering한 EXR 시퀀스 더하기로 합해서 원본 이미지를 만들고 이 이미지를 가지고 렌즈 효과를 만드는 겁니다. 원래 Nuke에서도 Transform, Blur, Chromatic Aberration 노드를 사용해서 직접 렌즈 효과를 만들었는데 블렌더로 그 방식을 가져와서 작업했습니다. Glare 노드의 4가지 렌즈 효과 모두 사용했고요. 이건 꿀팁인데 threshold 값은 안 쓰고 그냥 모든 픽셀 똑같이 적용할 수 있게 설정하면 렌즈 효과, 특히 일반적 glow 효과가 싼 티가 안 납니다. Compositing이 끝나면 바로 영상 파일로 저장할 수 있지만 최대한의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 저는 또다시 EXR 시퀀스로 저장해서 편집 프로그램 다빈치 리졸브로 보냈습니다. 다빈치는 무료 프로그램이지만 색보정도 최고고 EXR 파일 호환 등 다른 유료 프로그램보다 3D 작업에 함께 사용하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이번 프로젝트를 위해 블렌더에서 AGX라고 밝은 부분을 자연스럽게 만드는 tone mapping color management를 사용했는데요. 아무런 설정 없이 EXR 그대로 가져오면 이렇게 나오고요. Fusion 탭에서 OCIO Color Space 노드를 만들어서 알맞게 설정해주면 원래 블렌더에서 보이는 것과 비슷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요. 음악과 로봇 효과음은 학교의 아는 작곡가 분께 맡겼고요. 영상 reference와 마찬가지로 블레이드 러너 2049와 비슷한 느낌을 요청했습니다. 로봇은 스타워즈의 R2-D2가 reference였고요. 추가적인 Foley 사운드 효과음까지 넣어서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재작년에 만든 애니메이션 이후로 처음으로 혼자서 작업해서 완성한 애니메이션이었는데요. 이미 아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는 게 많아도 완성을 목표로 작업해야 확실히 실력이 쌓인다는 점이 와닿았습니다. 그리고 concept art 제작, 디자인 스킬이나 연출을 비롯한 기획력의 중요성도 느껴서 그쪽으로도 계속 연습할 계획이고요. 당연히 모델링이든 animating이든 모든 분야에 있어 부족함을 느껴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겁니다. 원본 애니메이션 보고 싶으시다면 영상 링크 설명란에 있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고 블렌더나 3D 애니메이션 관련 주제에 관심 있으시다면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봬요. See ya.